네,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제가 글을 올렸죠. 그 큐앤에이 한다고. 여러분들이 그 댓글에 남겨주신 질문들을 가지고 큐앤에이를 한번 해볼까 해요. 많이들 올려주셨는데 좀 빨리 최대한 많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부터 유튜브를 시작했나요? 딩굴딩굴은 한 팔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오인분들이랑 만난 지 얼마나 되셨나요? 거의 한 십 년 됐죠, 만난 지? 오늘부터 히어로는 왜 찍게 되었나요? 혼자 하잖아요. 그래서 혼자 약간 시트콤 같은 걸 만들어 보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히어로는 화요일하고 토요일날 하나요? 일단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 약간의 변동사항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제부터 히어로 언제 끝나요? 머릿속에 있는 내용들은 있어요. 있는데 이거를 이제 영상으로 찍다 보면은 정확히 몇 월 며칠에 끝난다라고는 얘기가 좀 어렵고 어, 아직 조금 남아있는 것 같아요. 컨텐츠 잘 만드는 비법은요? 어, 그냥 머리를 쥐어 짜면 됩니다. 복근 있나요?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이벤트 같은 거 하실 건가요? 어, 나중에 진짜 그런 날이 올진 모르겠지만 십만 명이 되면 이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똥 몇 킬로 싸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시우님은 뭘 좋아하시나요? 먹는 거? 돈가스, 초밥, 회, 보는 거, 영화, 만화. 제일 기억나거나 고마운 댕구리분은 누구인가요? 제가 맨날 댓글을 달잖아요. 그래서 눈에 익은 아이디들이 몇 개 있어요. 직원 뽑으실 생각 없으세요? 지금, 지금, 나, 나, 지금 직원을 뽑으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느낌이에요? 똥 싸고 혼자 닦을 수 있나요? 지금까지 가본 나라는 쿠바, 미국, 일본. 많이 안 갔구나? 영상은 언제 언제 올라오나요? 화, 목, 토. 화목 오후 세 시, 토요일 오전 열한 시. 게임 뭐 하시나요? 게임은 웬만하면 다 하는데 오래를 못해요. 캐릭터가 몇 명이에요? 몇 명이지? 한번 세주세요, 여러분들. 하루 몇 끼 드세요? 보통 두 끼 정도 먹는 것 같아요. 아기는 어떻게 나요? 강아지 키우나요? 네, 말티즈 키우고 있습니다. 이름은 모찌. 이과인가요? 문과인가요? 저는 이과입니다. 어떻게 아이디어를 찾으시죠? 그냥 놀다가도 짜고 쥐어 짜기도 해요. 직업 좀 추천해주세요. 제가 무대에서 공연을 하다가 무대를 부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무대를 부술 수 있다고요? 그러면 기사. 다른 유튜버 분들과 콜라보 영상 찍으실 생각 없으세요? 어, 있죠. 기회가 되면 무조건 할 생각입니다. 돈이 소중한가요? 구독자가 소중한가요? 구독자? 영상은 혼자 찍나요? 아니요. 저는 이제 카메라 앞에 서 있고 뒤에는 그 오인분에 있는 융성이 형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융성?
네.
네, 저 사람이에요. 여자친구 사귀어본 적 있으신가요? 네. 왜 유튜브 이름이 딩굴딩굴인가요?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뭔가 귀여워서? 팬미팅 그리고 팬사인회 할 생각 있나요? 있어요. 근데 안 올까봐 없어요. 음.
딩굴딩굴 굿즈 출시 생각 있나요? 잘 되면 당연히 만들고 싶죠. 근데 아직은 아니다. 가장 내기 힘든 목소리나 가장 연기하기 힘든 역할은 뭔가요? 너구리 형사. 왜냐면 목을 이렇게 막 눌러야 돼요.
이 근데 이 꼬마야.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 목이 좀 아프더라고요. 종교가 뭐예요? 무교. 어릴 적에 꿈이 뭐였나요? 경찰, 소방관, 대통령. 요즘 뚠뚠따리 왜 안 나와요? 이게 동요를 웬만한 걸 거의 다 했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얘기할게요. 생각이 잘 안 나요. 복근 어떻게 만들어요? 어... 그냥 내 몸이 힘들면 생기는 게 복근이더라고요. 예. 편집자 있어요? 없어요. 키가 몇이에요? 백칠십육 점 팔입니다. 시우오빠는 생일이 언제예요? 이월 십이일이요. 아이큐는 몇인가요? 안 재봤습니다. 궁금해요. 어린이 시우가 입는 옷은 만든 건가요? 예전에 웃찾사 할 때 방송국에서 만들어준 거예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시우님 영상 찍는 게 재밌나요? 재밌죠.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하겠죠. 예. 개그맨이란 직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대단한 직업! 실제로 동생 있어요? 아니요, 저는 동생이 없습니다. 영상은 누구의 아이디어로 찍나요? 거의 제 아이디어로 찍고 촬영 때 용성이 형이 조금씩 이제 첨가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용성?
네.
지금 몇 살이면 좋겠어요? 여덟 살이요. 이 생각 그대로 초등학교 일 학년 때로 딱 가는 거야. 가서 그때부터 유튜브를 시작하는 거지. 그러면은 진짜 어린 시우가 어린 시우 역할을 하는 거지. 일 등 미디어, 딩굴딩굴 오인분 중 시우 형이 절대 빠지면 안 되는 채널은? 너무 쉽지 않아? <laughs> 딩굴딩굴이지. 일 등 미디어는 내가 없어도 사람이 많고 오인분도 내가 없어도 사람이 네 명이 있는데 여기선 내가 빠지면 잠깐만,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선 절대 빠질 수가 없죠. 수익은 얼마예요? 수익은 나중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놀라실 거예요. 생각보다 얼마 안 돼서. 오인분이랑 사이를 일부터 백으로 표현하면 몇인가요? 구십오? 그 오 점은 또 약간 여유가 있어야지. 이거 보면 또 약간 아주 기고만장해진다고. 오펜무? 오빠 팬티 무슨 색깔인가 그건가?
내가 니를 그리 가르쳤어.
어디 사세요? 서울 살고 있습니다. 그림 잘 그리세요? 예전에 만화 보고 따라 그리는 걸 엄청 좋아했어요. 그래서 보고 그리는 건 잘하는데 안 보고 그리면 졸라맨이 되더라고요. 어린 시우 목소리가 힘들어요? 테니스 목소리가 힘들어요? 둘 다 그렇게 힘들진 않은데 굳이 하나를 뽑으라면 어린 시우 목소리? 그게 좀 더 힘든 것 같아요. 시우님의 이름은 진짜 시우입니까? 네. 다른 유튜버 분들과 콜라보 계획이 있나요? 네. 일단은 일 등 미디어 친구들이랑 계획에는 있어요. 시우님 아이들 몇 명 있어요? 저 아직 결혼 안 해서 아이가 없습니다. 편집 누가 해요? 제가 합니다. 배틀그라운드 하세요? 하는데 낙하산이 없어지자마자 죽는 정도? 힘 세요? 글쎄요. 유튜브는 뭘로 찍나요? 핸드폰으로 찍을 때도 있고 카메라로 찍을 때도 있습니다. 목소리 여러 소리로 내는 방법이 뭐예요? 그냥 계속 해봅니다. 아, 음, 아, 오, 이러다가 하나 만들어지더라고요. 팬아트는 어떻게 보내요? 아, 팬아트는 그 영상 자세히 보기를 누르면 밑에 메일 주소가 나오거든요. 거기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혈액형이 뭐예요? A형이요. 별자리가 뭐예요? 물병자리입니다.
싫어하는 음식이 뭐예요? 생강 들어간 음식 별로 안 좋아해요. 영상 촬영할 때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 힘들지 않나요? 솔직히 하는 거는 힘들지 않아요. 재밌는데 옷을 갈아입을 때가 진짜 힘들더라고요. 또 요즘에 또 여름 됐잖아요. 그래서 몸에 땀이 나면은 알죠? 이게 잘 안 벗겨지는 거. 그래서 옷 갈아입는 게 제일 좀 힘들더라고요. 시리즈는 또 없나요? 아, 만약에 오늘부터 히어로가 끝나면 또 다른 시리즈를 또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둔 게 몇 개가 있는데 아직 구체적으로 대본이 나오거나 그러진 않아서 좀 구체적으로 만들어지면 어, 여러분들한테 제일 먼저 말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시우님 건강하세요? 네, 건강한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아픈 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올려주신 질문들을 가지고 큐 앤 에이를 해봤는데 어떻게 조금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평소에 영상에서는 이제 이런 모습이 아니라 항상 이제 좀 연기하는 모습으로만 나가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모습도 좀 궁금해하지 않을까 싶어서 큐 앤 에이를 하게 됐고, 앞으로 이런 것들을 종종 하도록 할 테니까요. 어, 그때도 여러분들 많이 질문 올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콘텐츠에서 여러분들 또 만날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딩굴.